플레이스테이션 VR 월드 갑시다. 전지역용 외계함선을 타고 위험한 성운을 탐험하며 신비한 유물을 회수합니다. 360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험난한 여정, 탈출.
너무 오랫동안 홀로 여행을 했구나, 순례자여.
오, 한글 더빙 보소.
곧 집으로 오게 될 거야.
스캐빈저 오딧세이.
금지된 지역 합법 지점 도착. 강화선을 아음속으로 감속. 동면 시스템 해제. 가사 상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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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소생 유예 절차 개시.
나 봐요.
조종사 AI 공생 절차 개시.
오우씨. 오,
조종사 및 함선 AI의 연결 및 병합 준비 중.
오, 겁나 멋있어. 진동 왔어.
마크4 스캐빈저 함선 가동 중.
오, 저렇게 생겼구나.
식별을 위한 조종사의 DNA 분석 중.
오, 나 발이 이상한데?
종족 68% 미디아인, 32% 알 수 없는 종족.
발가락이 두 갠데?
유형 언더브리드, 번호 169QR. 상태 도망자, 무정부주의자. 조종사와 AI 간의 공생 절차 완료.
와, 겁나 멋있다. 이거 진짜 제대로 된 게임하면.
잘 돌아와서 스캐빈저.
오.
금지된 지역으로 정말 약탈을 하러 갈 모양이네.
옛날에 이런 비슷한 만화가 있었는데, 로봇 타고 싸우는 거.
모든 보고에 따르면 유물은 이곳에 있는 것 같아. 모든 단서들이 이 위험천만한 지역을 가리키고 있거든. 우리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만져볼 돈을 주겠다고 중개인들이 줄을 서 있어. 이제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
나 손가락이 4개밖에 없네?
강화선 계류장치 해제 요청.
내 법규 손가락 어디 갔지? 내 법규 손가락이 없어요.
착륙 후 파손 중.
어우! 오우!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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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강화선이 피해를 입고 있어.
오우씨!
망할. 계류장치가 완전히 망가졌어. 쏴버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무기 작동시킬게. 저 콘솔들을 없애면 계류장치가 자동으로 풀릴 거야.
오! 오, 대박이다!
스캐빈저 함선 합법 waypoint subsystem 온라인.
와, 이 총 봐요. 와, 총 내 머리에 따라서 움직여.
Waypoint를 지정했어. 그걸 따라 airlock로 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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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오, 와, 나 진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야.
L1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앞으로 달릴 수 있어. 함선이 그리 오래 버티지는 못할 거야.
와, 개쩐다 이거. 오.
Airlock 문이 손상됐어. 우린 갇힌 거야. 에너지 grapple로 문에서 비상 볼트를 빼내.
아, 됐어. 이거 어떡해? 아, 여기다. 일로. 아, 저것도.
건물실이 피해를 입었어. 현재 무중력 상태야. 꽉 잡아 스캐빈저.
와우! 와, 개쩐다. 와! 오, 오, 나 우주예요.
강화선이 파괴됐어.
오, 오, 나 우주 속에.
큰 도양이 되겠어.
오, 오, 오! 오.
꽉 잡아. 아슬아슬하지만 저 잔해를 뚫고 지나갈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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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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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저 우주선들이 전부 유물을 찾으러 왔던 건 아니겠지.
오, 나 진짜 우주에 떠 있는 것 같아. 어, 아우!
피해를 입었어. 방어막 75%로 저하.
어우, 씨.
53%.
어우, 야, 뭐 어떻게 해봐봐.
방어막 위험 수위 안전한 착륙 장소가 필요해. 26%까지 저하. 전방의 상륙지하 비상 추진기를 전개해 하강 속도 완화 시도.
어, 조심, 조심, 조심. 오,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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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방어막 유지 중. 표면 저촉까지 5, 4, 3, 2, 1.
쉬, 쉬. 그렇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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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됐어.
금지된 지역 도착. 원래 계획과는 다른 방법으로 도착했지만.
어우, 야, 멀미나. 어, 멀미나.
방어막 재충전 완료. 현재 100%.
야, 이거 놀이동산 온 것 같아요.
전 시스템 이상무. 유물의 신호를 찾는 동안 waypoint를 따라 이동해.
어, 그래도 멀미 좀 덜하다.
와, 저건 뭐지?
뭐지 저건?
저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지 않아?
뭐지 저건?
미디어 강인들은 지대 중심의 특이 현상을 언급하며 그게 신성한 것이라 믿었어.
와, 진짜 우주에 와 있는 것 같네 진짜.
순례자여,
막대한 에너지원 감지. 지평선 부근에서 발산되고 있어.
순례자여.
조종사와 AI 간 공생 연결의 교란 현상 감지. 정신 차려 스캐빈저.
태초에는 암흑이 있었단다.
오씨. 오, 나 빨려 들어갑니다. 인터스텔라.
그 암흑에서 우린 관문을 만들어 그곳을 통과하여 새로운 세상에 씨를 뿌렸지.
나 씨.
바로 너의 세상.
나 무중력 상태.
우리 자식들은 관문을 모놀리스라 부르며 자신들의 창조주로 숭배했단다.
나 무중력 상태. 뭐야 이거? 아, 어! 뭐야?
시간이 흘러 자식들은 우릴 잊었어. 하지만 우린 잊지 않았지. 난 널 잊지 않았단다, 순례자야.
스캐빈저, 아, 네가 죽은 줄 알았잖아. 완전히 정신을 잃었었어. 무단 전송의 근원 탐색 중.
와, 내 오빠.
분명히 자네 중 한 곳에서 어떤 광인이 쓴 데이터 기록 조각이 발신됐던 걸 거야.
나 자꾸 여기 팬티 끼는데? 이거 너무 쫄바지라서.
스캐빈저, 항법 waypoint 서브 시스템을 갱신할게.
네? 네, 알겠습니다.
목적지는 모놀리스야.
알겠습니다.
좋아. 저 소행성들을 뚫고 건너가야 해.
점프는 없나요?
사족 도약 모터 가동. 도약하려는 곳을 바라보고 L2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도약 시스템이 작동될 거야. 도약 가능한 거리라면 녹색 화살표가 표시되지.
오이차, 와우. 오, 대박인데.
이 폭풍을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찾아봐. 난 저 우주 쓰레기들처럼 되기 싫으니까. 데이터 캡슐 발견.
와, 옆으로도 붙을 수 있나?
아직 점검 중이네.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완전 우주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에너지 grapple을 붙여서 데이터를 다운로드해.
옆으로도 이렇게 붙을 수 있구나.
분광기 기록을 보니 외계 생명체가 존재하고 있어.
멀미나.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사는 걸까?
오케이. 내가 쳐다봐야 돼. 저건 뭐지?
저 결정체에서 강력한 에너지원이 발산되는 게 탐지됐어. 에너지 grapple로 흡수하면 일시적으로 우리 무기를 과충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오, 그렇구나. 와우! 와우! 와, 대박이다. 아, 뭐야? 저거 뭐야?
생명체 탐지 사방에 깔려있어.
뭐야?
놈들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해볼게.
와, 오, 씨. 오.
놈들이 포착됐어.
아, 뭐야, 이거? 아, 과충전이다.
입체 스캔 데이터. 미디어과학 기록에 따르면 저 생명체들은 제2유충기인 것 같아.
엄청 큰 애도 나오나?
무리를 짓는 습성이 있고 물리적 접촉 시에는 폭발하기도 하는 것 같네. 우리가 처리하기 힘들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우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 하지마. 아 깜짝 놀란단 말이야. 하지마.
열심히 해.
하지마. 이거 진짜 잘 보이니? 채팅방 상황은 어떻니 지금?
채팅방 상황 딱 좋아.
어? 아, 딱 좋아요. 네. 겁나 무서워 이거.
저기야!
어디? 적들! 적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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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야야야야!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야 이거 나 고개! 됐다. 와, 과열되기 전에. 멀미할 것 같아.
나 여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동굴 바깥에서 뭔가가 움직이는 것이 감지됐어.
아, 터트릴 수 있는 거구나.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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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샤! 뒤로 뒤로 뒤로.
접근 중!
어디?
에너지원 탐지. 무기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증폭돼.
와, 예! 코리아! 코리아! 찌짐임 찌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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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하, 찌짐! 완벽합니다. 오우씨.
뭐가 움직이면 쏴버려!
던져. 와, 겁나 많은데 이거? 좀 큰 놈은 안 나오나? 야, 이거 진짜 나중에 제대로 VR이 정착되면 정말 엄청난 게임을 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오버워치 같은 것도 막 진짜 엄청나게 하겠네. 멀미만 좀 어떻게 하면. 뭐야 이거?
지역 확보.
놈들이 온다.
아, 뭐 보스 같은 거 좀 왔으면 좋겠는데, 보스?
표적 발견.
됐고, 처리 완료. 에이, 아이씨, 야, 터진다. 아, 맹독충이네, 이거.
위협 제거 완료.
저기까지만 한번 가볼까요? 1스테이지 언제 끝나냐?
전투 준비!
아, 맹독충이 몰려온다. 와, 땀난다, 땀나. 와, 이건 또 뭐야? 오, 뭐야, 이거.
생체 센서에 의하면 밖에 거대한 뭔가가 있어.
거대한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챕터 3. 아, 이건 멀미가 날 듯 안 날 듯, 날 듯 안 날 듯 그런다, 이 게임은.
우주선의 선체 여기저기에 구멍들이 존재해. 아, 저 불쾌한 생명체들이 거기에 달라붙어 있어.
아, 어지러울 듯 말 듯, 어지러울 듯 말 듯 그러니까 미치겠다.
들어가려면 등반을 좀 해야겠네.
쟤네 어디 가는 거지?
유성 접근 중! 움직여, 스캐빈저!
어디?
저기 함선 선체에 난 구멍으로 가!
조심해. 아, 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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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다! 메테오가 떨어진다!
스타모스의 동력은 남아있는데 생명 유지 장치는 꺼져 있어. 모든 출입 해치는 비상 봉쇄 상태야. 미디어 선원들은 모두 사망했다고 나와.
오씨. 오. 뭐지, 이건? 어우씨, 깜짝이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와우씨. 와, 이거 뭐야! 야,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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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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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과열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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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열됐어.
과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더 맞으면 우린 죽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됐다. 아, 멀미나. 아, 멀미나. 아우, 씨. 아, 야야야야. 아, 못하겠어. 아, 멀미나 죽을 것 같아, 이제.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을 것 같아. 아, 더 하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 너무 어지러워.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 멀미가 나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